안녕하세요. 꿀꿀TV의 꿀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브롤스타즈. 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걸? 크로마틱을 한번 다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기준엔 뭐가 제일 좋은지, 제 기준에서 뭐가 제일 좋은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귀도전 들어오네. 지금 저한테 총 8개의 크로마틱이 있네요. 일단 게일부터 렛츠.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오, 오. 그래요? 빠지죠? 이거 어떻게? 조금 터지는 한데. 근데 이거 왜 오, 랜덤으로 붙었나? 게일은 5위.
Steady wins the race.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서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위험하니까 빠질게요. 프로는 붙어야 제맛이지. 그럼 바로 가죠.
Somebody call for Surge!
이게 중요해. 이게 어! 제발 3위. 제발. 아, 4위. 네, 서지 4위.
You are going in my
제가 콜레트한테 죽었죠. 아, 너무 아깝다, 방금. 아. 근데 이 맵에선, 산성호수에선 콜레트가 최악이거든요. 아, 이거 할 수 있어.
This is so cool!
안 맞아. 1, 2, 3, 4. 오케이. 컷. 몬스터 포리고. 그래서 멀리서 때려주면 땡이죠. 아.
I'll be right back.
이렇게 좀, 아, 이거 순간적으로 무빙이 안 됐어. 자, 지금 서지가 4위, 게일이 5위, 그리고 콜레트가 6위. 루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이건 센터 들어가야 되죠. 여기서 태어났으면. 한번 건드려주고, 까마귀 건드려야 돼, 제가. 꼭 한번 맞으면.
Open for business.
이번 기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했어. 가시죠. 지금 서지 4위, 게일이 5위, 콜레트가 6위, 루가 8위. 오케이.
Battle stations!
요새 제가 흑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기에 브롤에만 얼마를 질렀냐면 10만 정도 질렀네요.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됐어. 됐어.
Let's go, go, go!
편집자님이 지금 제가 몇 일을 했는지 지금 써주실 거예요. 100.
I'm shoulder to the holder. Gotta get a hot start.
골드 핸드 가시죠. 다음 시즌은 뭐가 나올까 진짜 궁금하네요.
My fizzle is ready to sizzle.
벨로 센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Out of my way, greenhorn.
와, 플러스, 와, 지렸다. 잠깐만요.
I'm gonna find you.
오케이. 잘 죽어라. 꺼져. 오케이. 6이네요, 또.
Gotta get a hot start.
마지막 애쉬.
So rubbish. In it to in it.
브롤스타즈가 막 우리 4학년 친구들한테는 뭐 망게임, 똥게임 막 이러시는데 좋아하는 뭐 4학년도 많고 좋아하는 사람이 지금 많거든요. 브롤도 아직 망게임 안 됐습니다. 브롤.
Time to take out the rubbish.
제일 잘하는 한 칸이나 됩니다.
So rubbish.
아직 안 풀렸어가지고 풀렸고 러프스 있는 것 같고요. 그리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버드인가? 뭐 또 하나 있는데. 와, 애쉬였어? 아, 애쉬가 3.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봐요.